앞에 보이는 차량은 7세대 신형 아반떼 CN7입니다. 포르투갈의 한 유명한 축구선수가 떠오르는 이름인데요. 남다른 존재감으로 각성한 이 신형 아반떼가 과연 그 축구선수의 전성기 시절처럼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필드에서 돌연 자취를 감추며 날강도가 돼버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세대 신형 아반떼는 전반적으로 스포티한 외관을 만들어내는 포인트를 대거 반영했습니다. 우선 이렇게 날이 바짝 서있는 측면부, fastback 스타일로 떨어지는 roofline과 하나의 널찍한 스포일러라고 봐도 무방할 트렁크 형상, 끝이 날카롭게 처리된 LED rear lamp, 그리고 금방이라도 달려나갈 것 같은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의 형상까지 모두 조화를 이루며 한 가지 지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전부 마음에 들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차량의 측면부를 보시면 선과 선을 더해서 뾰족하고 각진 면을 만들어내는 경지에 이르렀지만 여기 있는 이 동그란 줄구는 아직까지 분위기 파악이 덜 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갑자기 전환되는 저렴한 소재감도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여기에는 쿼터 글라스로 마감하지 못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리 비행기 조종석을 본따서 운전석을 만들었다 한들 실제 비행기처럼 온갖 버튼들이 산만하게 배치되어 있다면 그 또한 머리가 좀 아플 겁니다. 다행히 아반떼 실내는 몰입감은 잘 살리면서도 정리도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7세대 아반떼는 전고가 낮아진 만큼 헤드룸을 확보하기 위해 시트 포지션이 함께 내려갔습니다. 시트는 조절 범위가 상당히 커서 좋고 스티어링 역시 원하는 만큼 조절이 가능합니다. 실내 인테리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전방에 길게 이어붙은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인데, 이 10.25인치 플러스 10.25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최상위 트림에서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터치감, 반응 속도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바탕화면에 있는 아이콘들이 한눈에 구분이 잘 되지 않을 뿐더러 사양도 많이 떨어져 보이네요. 껍데기는 최신 스마트폰 같은데 이 아이콘만 봤을 때는 글쎄요, 1세대 아이폰만도 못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레이아웃이나 버튼들의 배치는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대시보드나 armrest, steering wheel, 그리고 기어 노브까지 살이 닿는 부분은 전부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을 잘 해놨습니다. 군데군데 저렴한 플라스틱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 차급에선 흔한 일이니 너그럽게 넘어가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적당합니다. 도어 포켓에는 이런 작은 물병 하나 정도 수납이 가능하고 센터 콘솔도 크기가 적당해서 여러가지 물건을 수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컵홀더는 기어 노브와 센터 콘솔 사이에 배치가 되어 있고 공간이 깊어서 이런 긴 물병도 수납을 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스마트폰 거치대에는 12V 시가잭과 두 개의 USB 포트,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상당히 스포티한 외관과는 대조적으로 이 실내 인테리어에서는 여기 있는 이 그립 바를 제외하고 본다면 특별히 스포티하다는 느낌을 주는 포인트가 별로 없습니다. 아무래도 전반적인 형상들도 얌전하고 이 정도 차급의 카본이나 알칸타라 같은 소재를 적용하기엔 다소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겠네요. 아, 카본이 한 군데 숨어 있는데 혹시 발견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굳이 구분을 해보자면 외관은 스포티, 실내는 하이테크 이미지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모든 내장재들은 이렇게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어 있지만 여기 있는 이 클러스터 하우징은 구조상 어쩔 수 없었던 것 같네요. 2열로 넘어가기 전에 이 차량의 옵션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1.6 가솔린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전륜구동 기반의 6단 수동 미션 또는 CVT 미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최고 출력은 123마력에 15.7토크의 성능을 발휘하고 최상위 trim인 인스퍼레이션 trim의 가격은 2,400만원 선입니다. 전 trim 기본 안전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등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열선 steering wheel, 스마트 트렁크, 공기청정 시스템 등의 편의사양은 모던 trim 이상부터 지원이 됩니다. 그 밖에 인스퍼레이션 trim을 선택하신 1등 고객들에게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주행 모드 연동, ambient light 등의 안전 옵션과 편의사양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낮아진 전고 때문에 과연 2열 좌석 헤드룸도 희생됐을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2열 좌석 헤드룸은 넉넉하진 않지만 나름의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낮아진 시트 포지션 덕분인데요. 제조사에 의하면 2열 공간의 헤드룸은 전작과 동일하고 legroom은 약 6cm 정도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허벅지 지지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전면 시트 아래쪽에 이렇게 발을 넣을 수가 있어서 조금이나마 다리를 뻗기 좋습니다. 창문의 면적은 생각보다 좀 작아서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창문을 내리면 이렇게 앞부분은 조금 남지만 뒷부분은 끝까지 잘 내려가서 불편하시진 않을 것 같네요. 도어 포켓에는 이런 작은 물병 하나 정도 수납이 가능하고 보조석 등받이에는 이렇게 시트 포켓이 마련되어 있지만 운전석 등받이에는 시트 포켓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날강도? 가운데 armrest를 내리면 컵홀더가 나오고 고정은 잘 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가운데 자리는 양쪽 시트에 비해 높이가 있어서 머리 공간은 좀 부족해지겠고 바닥에도 역시 턱이 있어서 앉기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센터 터널에는 2열 좌석을 위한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지만 어째서인지 목숨보다 중요한 USB 포트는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2열 좌석은 shoulder room이 무려 7mm나 늘어났기 때문에 성인 3명이 앉더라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2열 공간은 운전석에 비해 배려받는 느낌이 조금 덜 들긴 하지만 이 정도면 차급에 비해 공간도 넓고 몇 가지 없는 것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시트를 설치해보고 트렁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카시트는 ISOFIX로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하고 고정바가 드러나 있지 않아 평소에는 깔끔하지만 설치 시 가죽이 손상될 우려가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앞을 보는 카시트 두 개를 양쪽에 설치한 후 가운데 자리에 성인이 앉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모던 trim부터는 스마트 트렁크 기능이 지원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자동 개폐는 아니네요. 이번 신형 아반떼의 트렁크 용량은 VDA 기준으로 474리터, 전작에 비해 이런 물병 16개 정도가 더 들어가고 K3에 비해 28개 정도가 덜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트렁크의 입구는 상당히 넓어서 좋지만 바닥에는 이렇게 턱이 높아서 이런 무거운 짐을 넣고 뺄 때는 다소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트렁크에는 이렇게 큰 여행 가방, 작은 여행 가방, 골프백, 휴대용 유모차까지 전부 수납이 가능합니다. 2열 시트 등받이는 여기는 레버를 당겨서 접을 수가 있고, 시트 등받이를 접었을 땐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이런 긴 물건을 넣을 때는 다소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곧 이 신형 아반떼를 타고 시내 주행을 나가볼 텐데요. 그 전에 제가 찾은 이 차량의 장단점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컵홀더가 깊다고 해서 이런 짧은 컵을 수납하기 어려운 건 아닙니다. 원하시면 이렇게 깊이 조절 가능하기 때문이죠. 혹시 운전자가 이 123마력짜리 괴물을 난폭하게 운전해서 불안하신가요? 그럴 땐 이 그립바를 잡으시면 안심이 많이 되실 겁니다. 최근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 처벌 기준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신형 아반떼는 전방 차량, 보행자, 자전거와 충돌이 감지될 경우 필요시 브레이크를 자동 제어하는 기능이 전 트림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 방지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트렁크 힌지의 애꿎은 계란이 파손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스마트 트림에서는 15인치 스테레오에 이런 멋진 알로이 휠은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얼핏 보면 라이트는 전부 LED를 사용한 것 같지만 전구가 감쪽같이 숨어 있습니다. 2열 좌석에 스키스루가 없어 긴 물건을 실으려거든 한쪽 시트를 접어야만 합니다. 신형 아반떼는 전작에 비해 전방시야 각도가 약 11.1도 정도 더 넓게 보이도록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사이드미러 시야나 룸미러 시야는 상당히 좋고 뒷유리가 조금 작긴 하지만 이 정도면 초보 운전자라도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idling 시 엔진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고 지금과 같은 저속주행 구간에서도 실내는 상당히 정숙합니다. 다만 속도가 좀 올라가면 노면 소음과 엔진 소음이 좀 거슬릴 수도 있겠네요. 신형 아반떼 1.6 가솔린 모델의 경우 전작과 동일하게 123마력에 15.7토크의 성능을 발휘하지만 약 60kg 정도 체중 감량에 성공해서 핸들링 성능과 연료 효율이 소폭 개선됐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의 공기저항 계수는 제네시스 G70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낮출 수 있었다고 하네요. 스포티한 외관은 허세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속 구간에서 파워는 의외로 무난하지만 지금과 같이 성인 여러 명이 탑승한 상태이거나 속도를 좀 내야 되는 상황에서는 운전자에 따라 다소 출력의 아쉬움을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 서스펜션은 단단하다, 부드럽다 이렇게 딱 정의를 내리기 어려울 만큼 무난한 것 같습니다. 후륜 서스펜션에 적용된 torsion beam으로 인한 불쾌감은 아직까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극히 이런 일상적인 주행 상황에서는 크게 우려할 만한 사항은 아닌 것 같네요. 물론 같은 조건이라면 multi-link에 비해 접지력 확보나 승차감에 있어서 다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 이런 부분이 좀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시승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속도는 시속 40km고 추월 가속 성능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VT 미션이 제법 자동 미션 흉내를 잘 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다고 부족한 엔진 파워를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까지 갖췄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변속 질감이나 변속 시점도 이 정도면 크게 우려할 만큼 이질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가속할 때 powertrain의 한계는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제동 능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혼자 탈 때는 차가 가벼워서 그런지 크게 부담스럽진 않았는데 지금같이 성인 여러 명이 탑승한 상태에서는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네요. 노즈다이브는 지극히 일반적이고 전반적인 제동 성능은 K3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새 차다 보니 길들이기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코너 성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묵직하긴 하지만 확실히 재미는 있네요. 다만 코너 구간을 돌 때 타이어가 그립을 어느 정도 잡고 있는지 가늠하기가 어려워서 적절한 비유는 아니겠지만 golf나 3 시리즈만큼 빠르게 돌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코너를 못 돈다는 얘기는 아니고 일상적인 주행 상황에서는 이 정도 그립과 이 정도 조향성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전장은 4650mm, 휠베이스가 2720mm로 준중형 세단치고는 꽤 긴 편에 속하는 것 같지만 터닝 서클은 이 정도면 뭐 확실히 부담은 덜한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차량의 휠베이스는 과거 EF 소나타보다 더 길다고 합니다. 이 차량의 현재 연비는 정확하게 15.0km를 찍고 있는데 이 차량의 공시된 복합연비 15.4km에 비해 조금 덜 나오는 수치긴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차는 완전히 새 차고 가솔린 차량이고 제가 운전을 과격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와 괜찮다. 아반떼는 7세대에 와서 드디어 예전 그 특유의 존재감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물론 퍼포먼스와 더불어 실용성 그리고 효율성까지 아쉽지 않을 만큼 개선이 됐습니다. 그동안 있어왔던 성능에 대한 갈증은 향후에 나올 고성능 버전인 아반떼 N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연령층을 불문하고 누구나 부담 없이 타기 좋은 세단입니다. 특히 각종 소형 SUV 차량들에 잠식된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몇 안 되는 세단이기도 하죠. 분명히 차급의 한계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제 주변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